어버이 주일이긴 한데 이렇게 예, 부모에 대한 이게 오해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죠. 보면은 어, 예를 들면 이제 부모에 대한 제일 오해하는 부분들이, 예, 부모도 이제 살아온 거 잘 모르잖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쉽게 하는 부분이 이 자녀들이 얘기하는 가운데 자녀가 원하는 이 부모 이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보면은. 근데 이게 굉장히 뭐와 관계되어 있냐면은 자기중심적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어 근데 이게 또 영향받는 것 중에 하나가 이 부모가 자신들의 부모를 어떻게 생각하냐. 그 요거는 이제 애들 입장에서 보면 조부모죠. 그러니까 조부모들, 부모들도 이제 어떻게 많이 생각을 하냐면은 자신의 부모를 생각할 때 자신의 부모가 나에게 어 좋았던 거, 어, 시, 뭐 아니면 뭐 장단점, 장점, 단점, 그리고 또 조부모들이 이제 자녀들 가운데 편애했던 거. 자녀들 여럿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거기다가 이제 장녀에 대한 부담을 받든지 뭐 이렇게 배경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서도 보면은 이 부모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 입장에서 자꾸 얘기를 하는 거라. 어, 부모 입장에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부모들이 자기가 원하는 부모, 어, 그리고 자기한테는 뭘 잘 못해줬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은 애들도 똑같아요. 그게 영적으로 전달되기 때문에 정서적으로 전달되니까 어, 부모들도 봤을 때 이렇게 이제 거의 부모들 같은 경우도 부부간에도 그러죠. 내게 도움된다 안 된다, 내게 유익하다 안 유익하다 이렇게 많이 본단 말이에요. 육신적으로. 그러면 나중에 자녀들도 부모를 생각할 때 부모가 나에게 도움이 안 된다 된다 이런 식으로 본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 내가 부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사실은 우리가 부모 생각하면은 낳아주고 키워줬으면은 그걸로 된 거죠, 보면은. 왜냐하면 우리에게 뭐가 있냐면은 하나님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이 하나님 아버지로 모든 부족한 걸 채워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부모가 못 채워줘도, 부모가 못 해줘도. 그런데 사실은 뭐냐면은 이 부모 때문에 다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 사실은 주일에 좀 얘기하겠지만. 그러면 이제 부모를 이해하는 게 좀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제가 애들 만나면 사역할 때도 부모를 자꾸 이해시킨다. 왜 그렇게 이제 문제가 있을 수밖에 없고 힘든 일이 있을 수밖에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정 지키려고 하고 또 애 낳아도 그건 나중에 자기가 결혼해서 애 낳아보고 그래야 좀 더 이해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하나 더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이 뭘 넘어가야 되냐면은 하나님의 계획을 찾아야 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만남에 하나님의 숨겨진 계획들이 숨겨져 있다고요. 근데 여기서 아이들이나 이 부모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거의 다 상처를 가지고 있어요. 이 상처를 가지고 있으면은 반드시 오는 것이 뭐가 오냐면은 이 정서적으로 무너진다고요. 그래서 이걸 뭐냐면 성인 아이라고 그러잖아요. 아니 몸은 다 컸는데 마음에는 막 삐지고, 그리고 뭐 조금만 힘들면은 못하고, 그리고 부모가 생각할 때도 내게 도움된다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 이해한다고요. 예를 들면 내 친구를 만났는데 아, 자기 엄마가 자기를 잘 못 키운 것 같아. 내가 야, 우리 사십 넘었다. <laughs> 우리 나이는 그 말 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부모를 책임져야 될 나이야. 근데 뭐 도움 못 받았니? 뭐 부모님 날 잘 못 키웠니? 야, 우리가 그 얘기할 때가 아니라 애들 키워, 애들 바르게 키워야 될 나이야. 아직도 너는 거기서 못 벗어나냐. 이게. 그러니까 대화가 안 돼. 그러니까 잘 안 만나게 되죠. 어, 왜냐면은 이게 정서나 이런 게 심히 미약한 거예요. 약하고. 그러니까 이 성인 아이에 대해서 제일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집중력이 떨어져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다 보니까 일 같은 것도 잘 못하죠. 그 제, 제, 딱, 딱 물어보는 게 뭐 이렇게 사람들 볼 때 물어본다. 직장 갔다가 몇 달 동안 버텨? 언제 그만뒀는지 물어봐요. 그럼 어떤 사람은 삼 개월마다 그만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일 년만 되면 그만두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삼 년 정도 되면은 또 대판 싸우고 또 그만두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근데 우리가 뭐 하다 보면 한 십 년은 쭉 다녀야 그 직장에 그 관계된 계통에 그래야지 뭐가 나오는데, 이게 뭐 할만하면 옮기고 업종 바꾸고 그러면은 뻔하거든요. 그러면 제가 물어보는 게 이거 물어본다. 야, 너네 엄마 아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그때부터 막 불평이 주구장창 나와. 그러니까 아, 이게 어렵겠구나. 저거부터 해야겠구만. 그, 그 부분을 사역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 부모에 대해서 자기가 오해하고 있으면은 계속 그게 상처로 남아있다니까요. 그리고 부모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건 상식이란 말이에요. 이해하는 거는. 더 나가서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돼요. 왜 이런 부모를 만나게 하셨는지 그거를 이제 아이들한테도 전달해야 돼. 하나님이 왜 많고 많은 부모 가운데 그런 부모를 만나게 하셔가지고 뭘 보게 하시는지, 뭘 깨닫게 하시는 건지. 어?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사모 보고 야, 둘째 좀 제 수학 보니까 좀 가르쳐라 그러니까 사모가 한마디 하더라고요.
막내 붙어있지. 자기 바쁜데. 그래? 그럼 내가 하면 되지. 야, 시우 일로 와. <laughs> 요즘 앉아서 같이 맨날 공부한다. 어, 두 시간, 세 시간 자꾸 해, 나는 하면, 하면, 시작하면은. 근데 왜, 왜 하냐? 아니, 문제집 세 권은 있는데, 세 권 펴보면 알잖아요. 하나도 안 풀었어. 문제집 세 권이 있는데, 문제집 세 권만 풀면 학교 다니는데 아무 지장이 없거든. 그럼 어떻게 해요? 같이 하면 돼. 왜 같이 하냐? 아이들이 어렸을 때 책 읽을 때 할 때 분명히 반드시 부모가 옆에 같이 앉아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게 정서가 안정이 되고, 그리고 엄마가 옆에서 보고 있고 듣고 있고 아니면은 소리 내서 하고 있으면은 읽으면은 얘가 띄어 먹는지 대충 하는지 이걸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엄마 아빠 앞에, 옆에 앉아 있으면 계속 집중해서 이렇게 읽어. 이렇게. 그러면 이걸 키울 수 있거든요. 집중력을. 그리고 엄마랑 같이 앉아가지고 뭘 하고 있다는 말은 얘가 엄마 아빠와 관계가 어느 정도 된다라는 거예요. 같이 뭘 하고 있다는 말은. 어, 그 이거 가지고 만들어줘야 하는데 이게 부모에 대한 상처가 있고 원망 미움이 있으면은 이게, 이게 어른이 돼서도 그대로 영향 끼쳐요. 아니 다 컸네 육십, 칠십 됐는데도 이게 부모에 대한 이 상처를 가지고 있으면 그대로 영향 끼치고 이 영적 문제는 자녀에게 그대로 이어진다고요. 어? 근데 자기가 왜 그런지 몰라. 예를, 예를, 예를 들면은 우리가 삼형제가 있는데 우리 어머니가 이제 목사님 신학한다고 그 뭐냐면은 일하러 다니시니까 첫째, 둘째는 유치원 보내놓고 나를 데리고 있을 수 없으니까 나를 저 할머니 집에 갖다, 갖다 놨다니까요. 근데 나는 뭐 그걸 아나. 어린 시절에 내가 뭐 했는지 뭐 어떻게 컸는지 그건 내 기억이 안 나고 난 초등학교 때부터 기억이 나는데, 근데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집중력이 떨어진단 말이야. 근데 공부하는데 항상 버거워. 그 내가 이걸 신학교 가가지고 교육학 배우면서 내가 아는 거야. 아, 이때부터 무너졌구나. 그러니까 사실은 부부 때부터 무너진 거고, 어, 부부 때부터 무너진 거예요. 보면 관계 맨날 싸우고 있지. 거기서 애 생겼지. 그리고 애 낳아가지고 뭐 밥만 먹이고 있는 거지. 이걸 뭐, 뭐 얘네에 대한 미래의 꿈이 뭔지. 내가 집사님 물어봐. 아, 좀 집사님, 애들, 애들 이제 얘가 이제, 이제 둘째는 이제 태어나가지고 한 살, 두 살밖에 안 됐는데 얘네 중학교 어디 보낼 거예요? 그러니까 중학교 어느 대안학교, 대, 대안학교, 고등학교까지 보낼, 거기 보낼 거라고. 대학은요? 그러니까 그거는 또 뭐 좀 해야 돼. 아니, 그 벌써 애가 이제 둘째인데, 둘째가 이제 두 살밖에 안 되는 애가 벌써 이 엄마는 고등학교 대학까지 다 인생 설계해놓고 지금 시작하고 있다니까요.
어, 그게 좀 이제 그래도 부모 먹고 살만한 집들인 거예요. 근데 거의 보면은 성도들 만나들 부모들 만나 보면은 그런 거 없거든. 오늘 하루하루 살아야 되고 오늘 하루하루 벌고 살아야 되고 미래 계획 없고 그냥 오늘 만 원 더 벌면 좋고 막 이런 식으로 살아오는 집이랑, 그렇게 태어나고 이제 일, 이 년밖에 안 됐는데 얘 고등학교 어디 보내고 대학 어떻게 할 거고 유학을 보낼 거고 뭐 이런 것들을 다 결정해 놓는 집이 있단 말이에요. 어, 근데 집에서 맨날 그런 갈등을 하면은 그거 어떻게 하냐. 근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라 나 같은 경우도 애들 낳기 전부터 책 샀다니까요. 애들 볼만한 거 쭉 사놓고 애는 읽혀야 된다고. 언제부터 읽히냐? 태어나면서부터 읽혀야 된다고. 그래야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고 독서를 하고 그러면은 학업을 할 수 있는 기초를 깔아놓는 거라. 그래서 학교 가야 선생님이 얘기한다고 가만히 있으면서 집중해서 들을 수 있지. 이거 키워줘야 된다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치유를 해야 돼. 사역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부모와의 관계를 알아봐야 돼. 그래서 부모와의 관계가 나중에 뭐로 되냐면은 직장 가면은 윗사람과 상사와의 관계와 연결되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부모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부모를 무시하는 것 자체가 벌써 이제 죄를 짓고 시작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부모 미워하는데 원망하는데 학교 가서 공부하라면 그게 공부가 되냐고. 저도 앉아서 고민을 했다니까. 뭘 고민하냐면, 아, 나는 우리 교회는 왜 이렇게 어려울까? 그게 내 중학교 초등학교 때 고민이야. 그 우리 엄마 아빠는 왜 이렇게 싸울까? 어, 우리 집만 싸우나 다른 집은 안 싸우나. 나 다른 집 물어보니까 그 동네가 그러니까 다 같이 싸우고 있더만. <laughs> 아니 세트로 싸우고 있어. 그래서 이제 그거를 깨달은 거죠. 어, 장단점 나오니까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가정들이 다 저렇게 무너지고 있으니까 왜 어린애들부터 기도해주고 가정예배 드리고 그리고 애들과 같이 독서하고 그리고 같이 공부하고 이거를 만들어줘야 기본적으로 이제 서밋을 갈 수 있는 기초를 만들어주고 기본을 만들어주는 걸 해야 된다. 이거를 내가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한이 된 거지. 못 받았으니까. 근데 우리 형이랑 누나를 보면은 아버지가 책 많이 사주고 읽혔다니까요. 아버지가 공부를 시켰어. 한글을. 근데 나는 이상하게 아다리 안 맞아가지고 그때마다 꼭 이사 다니고 그리고 급변하게 일어났어. 서울에서 서울 올라오고 서울에서 다시 저 강원도 가고 강원도에서 다시 서울 기어 올라오고. 나는 그때 아다리가 딱딱딱 안 맞아. 이상하게. 그걸 어떡하겠어 그거를. 근데 그것도 이제 하나님의 계획인 거죠. 그래서 그 신학과 간, 원래 신학과 보내는 건데 목사님이 목회하라 그래가지고 싫어가지고 피해간 게 이제 교육학과 갔는데 그게 나에게 이제 도움이 된 부분이죠. 그래서 반드시 해줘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아이들이 상처받고 있는데 이거 사단에게 속고 있는 거예요. 오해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부모가 자녀를 안 키우고 싶고 잘 안 해주고 싶어.
정신없이 살아왔고 정신없이 살아가다 보니까 놓쳤던 부분이지. 사랑하는 마음은 항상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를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근데 그것만 끝나겠냐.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부분, 발판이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상처를 치유해주고 더 힘들어져 있는 부분이 정서적으로 안정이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막 사람들이 조그만 뭐 기분 나쁜 말 하면은 막, 막, 막 마음이 떨려서 못하고, 못하고, 어, 직장 가면 아, 사람 나한테 싫은 소리 했다고, 나 관둔다고. 그거 왜 그러냐면요. 이게, 이게 약해서 그래. 마음이. 마음이 약해서 그래. 그리고는 뭐냐, 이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조금만 한, 한 가지를 가지고 한 시간만 집중하면 되는데, 세 시간만 집중하면 되는데, 집중력이 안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일을 해도 능률이 떨어져 버리죠. 그럼 경제 문제 오죠. 경제 문제 오면은 결혼 생활에 문제가 오죠. 결혼 생활에. 그리고 결혼 생활에 문제가 오면은 교회 오는 것도 창피해서 못 와. 어. 그 교회 오면 아유 요즘 어때요? 그러면 아유 잘 돼요. 그러면 기분 좋아서 오는데 아이고 요즘 되는 것도 없고 뭐 이러면은 교회도 못 온다고요. 신앙생활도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어린아이에서부터 자라는 게 이게 뭐냐면 다 연결돼가지고 여기까지 온다니까요. 그리고 직장 막 돌아다니는 사람도 교회도 막 돌아다녀. <laughs> 막, 막 돌아다닌다니까. 그래놓고 막, 아, 이 교회는 뭐 이게 뭐 안 좋고 저 교회는 뭐 안 좋고 정보는 다 알아. 근데 그렇게 똑똑한데 왜 자기는 안 되냐고. 뭐 우리 목사님은 뭐가 뭐 잘못했고 뭐 잘못했다. 그러면 네가 목사해라 그러잖아. <laughs> 네가 목사하면 돼. 그 정도로 훌륭한데 왜 안 되냐. 아니 비판하는 것만 늘었지 대안과 답을 찾고 답을 해결하는 부분은 안 된 거라. 그래서 여러분들도 부모들 보고 자녀들 할 때 꼭 속지 말아야 되는 게 사단이 중요한 가정이니까 이렇게 왜곡시켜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을 해야 돼. 아, 우리 가정이 왜 이렇게 무너졌냐? 그러면 너 같은, 저 같은 경우도 아, 왜 우리 집은 이렇게 힘들었냐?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커서 사단이 집중 공격한 거예요. 왜? 이 사람만 언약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하면은 사역자로 쓸 것 같으니까 여러분 후대를, 후대를 하나님의 계획에 귀중하게 쓰임받을 것 같으니까 사단이 거기 막 집중 포화를 한 거란 말이에요. 거꾸로 사명이 생겨야 돼. 아, 우리 가정이 어려운 거라 생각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정을 무너뜨려서 후대를 무너뜨리려고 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복음을 주시고 이거 붙잡고 승리하게 하셨구나. 어? 그리고는 우리 후대들 이 사단에게 속지 않도록 그 자꾸 딴 데 집착 생기게 만들. 게임 집착, 뭐 아니면 뭐 누구한테 좋은 말은 하나도 안 남아있고 보면 상처받은 것만 다 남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에 대해서 부모에 대해서 얘기할 때도 축복된 건 하나도 기억 안 하고 상처받은 것만 싹 다 기억하고, 그거는 뭐 용량이 큰가 봐. 내 용량이. 그럼 그거 보면은 반대로 깨달아야 돼. 아, 중요한 가정이고 후대에 대한 중요한 계획에 있어서 또 사명자로 쓸까봐 방해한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적용할 때 이렇게 적용해야 돼. 우리 부모님들이 왜 이렇게 문제가 많고 어려웠냐 했을 때, 왜 이렇게 가난하고 힘들었냐 생각했을 때 하나님의 축복이다. 왜 축복이냐? 나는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 가지고 내 상처를 치유하고 내 정서를 치유하고 집중력을 치유해서 이제는 나와 같은 가정들을 살리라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고. 그리고 뭐 해야 되냐? 어? 다윗은 왕 된 다음에 성전 지을 계획 세웠는데 여러분들이 편해지는 게 아니라 할 게 있다니까요. 제일 많이 해야 될 게 미래 후대를 위해서 할 게 있어요. 후대를 위해서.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말씀도 가르쳐 주기도 하고, 그 말씀 가르쳐 주려면 내가 읽어야 돼. 또 말씀을 들어야 되고, 그럼 그거 가지고 얘기도 해주고 같이 책 보면서도 얘기하고. 그리고 요즘 사건들 많잖아요. 보면은 한강에 죽은 애 같은 사건 같은 경우도 왜 이런 일이 벌어지냐, 이런 일이. 이거를 영적 문제라고 얘기한다면서 애들한테 시간을 보내시라고 해요. 그 메시지도 붙잡기도 하고 같이 기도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오월 달만 아니라 가정 치유해야 된다니까. 요번에도 뭐 조사하는데 아이들이 육십오 퍼센트가 결혼할 필요 없다라고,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 사단이 뭘 원해요? 결혼하지 마라, 애 낳지 마라. 어, 이게 사단의 전략이라니까요. 아니 뭐 그게 모세 시대만 있었던 게 아니라니까요. 모세 시대에 유아가 태어나면 죽이라 그랬잖아요. 이거보다 더 심각한 게 있다니까요. 죽일 필요 없어. 안 낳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그 메시지를 계속 집어넣는 거야. 하나 성경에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는데, 어, 사람들은 뭐냐? 결혼할 필요 없다. 그리고 애 낳을 필요 없다. 어, 뭐 애 낳고 싶으면은 정자 받아다 그냥 <laughs> 낳자. 뭐 샤오리, 뭐 걔 같은 경우. 그게 얘기하잖아요. 똑같아. 사단의 전략은 기독교인들 번성하지 말라고. 그리고는 어떻게 유럽 같은데 애 안 낳잖아요. 그러니까 인구가 주니까 어떻게 해요? 외국 애들을 받죠. 외국 부모들 받잖아요. 입양을 받고. 그래서 그걸 타고 모슬렘이 다 들어가잖아요. 모슬렘은 무조건 낳잖아요. 거야. 무조건. 그 낳기만 해도 저거 한다니까요. 그래서 앞으로 유럽 같은 경우는 십 년 안에 모슬렘 인구가 이십, 삼십 퍼센트씩 는다는 거야. 이십, 삼십 퍼센트 늘면 이제 선거권이 되기 때문에 그게 엄청난 파장을 일어난다니까요. 근데 우리는 유럽에다 선교사도 못 보내잖아요. 보내면 맨날 저기 아프리카나 이런 데 좀 보내고 있는데 그것도 제대로 하지도 못한다. 정작 뭐냐면 제일 중요한 데가 유럽 쪽인데 선진국인데 선진국에는 선교사도 못 보내. 어, 어, 이런 일이 지금도 계속 일어나고 있어. 그래서 가정을 치유하는 거, 그리고 아이들한테 올바른 가정을 심는 거. 그 내가 남자애들 만나면 그러다. 야, 요즘에 집에 집안일에 여자 남자 일이 어디냐. 어, 여자 남자 일에. 어디 구석기 같은 시대하고 얘기하고, 예전 농번기 시대에 남자들이 나가서 농번기 일하고 여자들 안에서 집에서 일하지. 그런 게 어디 있어. 같이 하는 거지. 그냥 우리 애도 야야야 일로 와 다. 근데 우리 사모님 잘 안 시키더라고요. 다 야야 내가 청소하면 내가 다 청소해야 돼. 왜 그러냐. 아니 그거 해야 같이 해야 같이 벌고 또 같이 애들 키우고 하는 거지. 뭐 애를 뭐 어떻게 할 건데. 그 공부 같은 경우도 시간 나는 사람이 먼저 사는 거지. 어, 애들 어떻게 공부시켜야지. 불신자들은 막 학원 보내고 난리 부르스인데, 그래놓고 이제 뭐 요번에 사건 터진 것도 보면 그 의대생들 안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어, 심각한 부분인데, 그 뭐 가정에서 가정도 안 하고 맨날 상처받고 맨날 힘들어하고, 어, 돌아가신 부모도 원망하고 그, 그것만 할 거냐는 거야. 아니 그 부모에게 못한 거 애들한테라도 해야지. 치유하고 해야지. 그리고 가정들 만나면은 가정들 물어보고 해야죠. 어, 막 부부 문제, 가정 문제, 후대 문제 막 뒤엉켜가지고. 근데 이게 불신자 가정이면 아유 하나님 안 믿으니까 그렇지. 그런데 아니라니까요. 가, 기독교 가정들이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기독교 가정에 대한 이 성경에 대한 어, 가정에 대한 말씀을 듣고 묵상을 해야 돼. 어, 요즘 애들이 부모 말 잘 안 듣잖아요. 어, 뭐 부모의 권위를 다 사단이 떨어뜨려 놓은 거야. 사단이. 근데 부모들도 뭐냐면은 그 권위를 다 학원에 맡겨놨어. 왜 내 새끼를 왜 학원 가서 키워? 어, 내 새끼를 왜 뭐냐면 딴 사람이 다 주물럭거리냐고. 게이머들이 주물럭거리고 있고 유튜브 방송가들이 뭐냐면은 걔네들 상가 사상을 다 뒤집어 놓아. 근데 그 유튜브 방송이나 연예인들 그 가정사들 보세요. 막 다 쑥대밭이야. 네. 어제는 근데 도끼를 봤는데 그 도끼가 경주 출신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얘가 아주 불교에 심취해 있어. 그래서 불상들을 전 세계에서 사서 모으고 그러더라. 아, 걔가 노래 부르고 랩, 랍, 뭐 랩, 랩 하는 거를 그걸 애들이 듣고 자란다니까. 그걸 메시지라고 듣고 앉아있다니까요. 우리 애들은 듣는지 모르겠는데, 어, 그걸 두고 뭐냐면은 그게 연예인들인데 연예인들이 가르쳐주는 사상. 그래서 내 자식인 줄 알고 내가 몸은 다 키워놨는데 나중에 보면은 내 생각이 전혀 달라. 우리 교회에서 키워놓은 줄 알았는데 교회랑 생각이 전혀 다르다니까요. 왜냐? 세상 문화가 다 키우는 거예요. 여러분 절대로 애들 빼앗기지 말고 가정 공격한다고 방치하지 말고 가정 살리고 후대 살리는 귀한 증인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영적인 부모로서 또 하나님 어버이 주일로서 후대 바르게 살리게 하여 주시고 가정 살릴 수 있는 영적인 비밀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 우리 마음속에 혹시 부모에 대한 상처 있으면 치유하여 주시고 부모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을 깨닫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후대들에게 하나님 바르게 이 말씀으로 양육하고 교육해서 시대 살리고 세계 살릴 수 있는 서밋으로 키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